여러분 안녕하세요. 자궁보존학회 김범수라고 합니다. 얼마 전 OECD 헬스 데이터에 따르면 2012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자궁적출술의 데이터가 OECD 평균의 3배 정도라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최근에 자궁근종이나 선근증 등에 대해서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고민이 많으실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자궁보존학회에서는 이러한 분들에게 자궁보존이라는 시각으로 접근해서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자궁을 반드시 적출해야만 되는 것인지 아니면 보존을 해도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또 다른 시각으로 도움을 드리고자 최근에 적출술을 권유받으신 여러분들과 진단받으신 분들에게 자궁보존에 관한 상담을 해드리려고 하오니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저희 자궁보존학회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